아버지 어머니 각각 세 차를 선물해드린 거. <laughs> 엄마 돈 벌지 마. 돈적인 게 쪼달리니까. 근데 무슨 유튜브야? 아무나 하나. 시리얼로 이제 저녁 먹어야 돼. 드로우 앤드류. 앤드류. 2022년 1월 17일. 2017년 1월 17일. 33살입니다. 만으로 스물여섯, 한국 나이로 스물여덟. 유튜브 채널 브로앤드랑 마테스 채널 이렇게 두 가지 운영하고 있고 인스타그램 계정은 세 개입니다. LA에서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어요. 칠만 칠천 팔백 명, 사백 오십 명. 김미경 선생님, 선생님, 제 추천사 써주시고 신사임당님도 있고, 신사님 제가 전화 받으실 걸요. 아, 앤드류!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연님도 있고, 작년에 만났던 개그우먼 홍현희님도 번호 알아요. 유명한 사람 한 명도 없는데. 되게 편차가 심한데, 뭐 많이 들어올 땐 진짜 억도 찍어보고, 외출로 하면 못해도 중형차 정도는 매달 들어오지 않나. 200, 6만 원에서 250만 원 정도 버는 것 같아요. 한국 돈으로 예전부터 좋아하는 일로 일하는 게 저의 목표였으니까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스럽고 작년에 구성된 우리 팀원들, 멤버들도 너무 좋고 제 이야기로 이제 책도 나오니까 그것도 너무 기대가 되고 일을 하면서 가장 좋은 거는 계속 내 일을 한다는 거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계속 기대되는 거 있죠 지금 일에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서 디자이너가 됐으니까. 재밌어요? 작년부터 제가 이제 디자인한 것들이 반응이 좀 있어가지고, 유명 블로그에도 막 실리고, 유명한 리테일샵에서도 연락 와서 입점도 하고. 재밌어요? <목소리> 정말 재밌고 좋은 제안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이걸 받아도 되나? 이걸 해도 되나? 판단하는 게 슬슬 겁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. 어떻게 보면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는데 수많은 연락들이 오는 게 조금 힘들어요. 최근에는 정말 핸드폰을 꺼버리고 도망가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많은 것들이 이제 물밀듯이 몰려 들어오니까 기회를 내가 못 잡고 있다는 생각도 가끔 들기도 해가지고 그런 거에서 오는 불안감도 당연히 조금 있죠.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한 만큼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느낌이랄까? 월급으로만 생활하기가 조금 빠듯한 느낌? 그런 돈적인 게 제일 힘들죠. 불안하기도 하고, 이 커리어를 계속 얼마나 할수 있을까? 미국에는 얼마나 더 있을 수 있을까? 이거를 언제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. 결국에는 이게 내 욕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, 욕심을 버리면 되는데, 아직은 욕심이 버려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좀 쉬면은 편한데 우리 팀원들도 기다리고 있고 봐주시는 분도 계속 있으니까 계속 있을 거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기회가 있을 최대한 많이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받아들이고 최대한 즐기려고 하는 게 좋겠죠 돈적인 게 쪼달리니까 지인들이 가끔 막 디자인 외주 맡길 때도 있고 아니 <laughs> 지인이 나보고 유튜브 해보라고 막 이런데 무슨 유튜브야 아무나 하나 모르겠네요 해볼까? 이 사무실 이 공간을 이제 얻게 된거 우리 팀원들 생긴 거 실버 버틀 두개 받은 거 세바시 무대도 섰고 후지필름이랑 팜스토어도 열었고 저의 20대를 통째로 담은 이제 책이 작년에 다 원고를 써가지고 그거 이제 완성한 것도 되게 자랑스러운 일이죠 예전에 어 내가 이렇게 미국에서 할수 있을까 막 이랬는데 제가 막 디자인한 제품들이 막 TV에도 나오고 막 이러니까 자랑스럽더라고요. 버즈 스피드라는 되게 유명한 웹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블로그에 그 2017년에 기대되는 플래너 뽑았는데 거기에 제가 디자인한 게 3개가 뽑혔어요 그것 때문에 되게 기분 좋았죠 운동을 게을리 했어 살이 좀 쪄가지고 이제 최근에 이제 막 인터뷰도 이제 많이 해야 되고 막 그런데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좀 후회스럽긴 하네요 너무 맛있는 게 많았어요 작년에 회식도 많이 해서 제가 그동안 너무 겸손하게만 살았나? 뭐 앤드리가 이거 잘한 거야. 막 이럴 때 내가, 아니야, 아니 그 우리 같이 한 거지. 아니면 내가 이런 식으로 이제 뭐, 내가 한 거를 내가 잘했다고 했어야지. 회사에서도 알아주고 그러니까 그런 거 티내는 거를 못했는데 미국 애들은 그런 걸 되게 잘하더라고. 너무 미국 애들에 비해서 막내 밖으로 못 챙겨먹는 애가 된거 아닌가? 후회스럽더라고. 아, 어... 없어요. 꿈은 지금 이뤄가지고 새로운 꿈을 찾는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. 큰 회사에서 일해보고 싶어요. 멋진 대기업에서 멋진 공간, 멋진 사무실에서 일하는 그런 거를 꿈꾸고 왔는데 지금 현실은 완전 재고 더미에 쌓여가지고 직원 몇명안 되는 좁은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내가 고인물이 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. <목소리도> 유튜브를 시작한 거? 마스 들어 드로우 앤드류. 둘다 사실 마스. 아니야 잠깐. <laughs> 미국에 처음 왔을 때. 지금 다니는 회사 말고 다른 데를 다녔거든요. 근데 거기서 부당한 대우를 받아서 용기 내 가지고 이직을 했어요. 그거 잘한 것 같아. 저의 인생 책은 럭키드로 맞잖아. <laughs> <laughs> 내 인생을 다룬 책인데 <laughs> 책쓰는걸 진짜 안 좋아해가지고 책 마지막으로 읽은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네. <laughs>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내가 원하는 거를 겁내지 않고 하는 거 그게 제가 계속해서 보여주고 싶은 모습일 것 같아요 그 가치라는 게 이제 내가 뭐 잘한 게 있어야지 내가 나누는 거잖아요 잘한 게 없는데 내가 뭐 나눌 수 있을 게 있을까? 어? 직원이 그만두면 뭐 하냐? 할 줄... 지금 저는 하고 싶은 걸다 하고 있으니까 지금 걸 그만두면 하고 싶은 게 없어지는 느낌이 들것 같아. 저는 그렇게 인플루엔서들이 부럽더라고. 내가 디자인한 문구 그냥 들고 인스타그램에 딱 사진만 찍고 올려도 막돈 받아가고 막 쉽게 쉽게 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인플루엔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. 앤드류 허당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인증. 드로우 앤드류 젊은 꼰대형. 제일 기억에 남네. 아 그거 있다. 이현님이 그추천서 써줬거든요? 근데 그거 보자마자, 이 사람 엄청 고생했어! 막 이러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그냥 그랬구나, 이렇게만 생각했는데, 책 보니까 알게 됐다고 그렇게 얘기해줬을 때, 작년에 저희 마케터 친구가 갑자기 저를 막 와락 끌어안는 거예요. 야, 네가 너무 자랑스러워. 그래서 왜 그때? 제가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사진들을 보고 어떤 업체에서 연락이 왔대요. 이게 우리 물건이 팔린 거예요. 인스타그램 사진 때문에. 너무 신기해가지고. 그러니까 이연님 자주 보고 그리고 이연님 보고 이연 이현... 나 친구 없나 봐 세진아 어떻게아순 작가님 있고 아혜연 누나도 있구나 아 근데 진짜 약간 다 크리에이터들이야 친구가 많이 없어서 혼자 많이 지내는 거 같아 첫 번째는 김미경 선생님 5, 6년 전쯤인 거 같아 그때 제가 김미경 선생님한테 DM을 보냈 그때 선생님 강연 듣고 너무 좋아가지고 꿈을 쫓아도 돼 20대 때는 돈못 버는 게 당연한 거야 이런 말을 해주는 어른이었고 그래서 그걸 보면서, 아, 나 지금 하는 거 괜찮구나. 이렇게 영향을 주셨던 분이고, 그리고 두 번째 영향을 준 사람이 심사임당님. 그 인연이 있기 전부터 그분 유튜브를 보고, 저렇게 그냥 앉아가지고 촬영해도 사람들이 많이 보네? 그럼 나도 앉아서 그냥 촬영하는 걸로 유튜브를 시작해볼 수 있겠다? 라는 걸 이제 던져준. 그리고 이 인연이 너무 신기한 게, 김미호 선생님이랑 심사임당님 두 분이서 내첫 책에 추천사를 써주셨고, 지금도 약간 믿기지가 않아. 세 번째 인물이, 게리비. 유튜브를 시작하고, 그리고 홀로서기를 하고, 달에 막 7, 80만원 벌 때, 얼마나 두려움이 가득했어. 요 그때 약간 이겨낼 때 계속 들었던 사람이기도 해서 그분의 영향을 많이 받았죠. 그 심지어 이분도 인연이 생긴 게 이분이 2월달에 신간이 나오는데 한국어 버전 추천사를 제가 쓰기로 했다는 거. 이런 영광이 제가 호주에서 만난 친구 한명 있는데, 파 이것저것 하고 다니고 그러니까 저한테 "아, 넌참 챌린지를 많이 해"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그때 약간 "아, 나의 장점은 도전을 많이 하는 거구나" 그런 말에 뒤지지 않기 위해 계속 챌린지를 해왔던 것 같아. 두 번째는 어머니 어머니가 어릴 때부터 방목형으로 저를 키우셨어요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라고 이래라 저래라 안 하고 그게 저의 자립심을 좀 키워준 거 아닌가 그리고 세 번째는 김미경 선생님 얼마 전에 김미경 선생님 강연을 봤는데 와 너무 감격스러워 가지고 제가 DM 보냈거든요 그래도 내 꿈을 위해서 이렇게 막 돈도 하나도 못 모으고 있거든요 아 이게 괜찮구나 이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거구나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 같아 가지고 네, 거기서 영감을 많이 얻고 있어요 되게 큰 프로젝트를 끝내고, 우리 팀원들이랑 같이 논 거. 그러니까 약간 일이 정말 재밌다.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 게 너무 재밌다. 좋더라고요. 얼마 전 여행을 갔다 왔는데, 거기서 기린을 봤거든요. 너무 행복했어요. 좀. 없는 돈 모아가지고 막. 제가 지금 99년도 산 타고 다니거든요. 한 1시간 반? 밖에 안 걸리는데, 사장이 몇 번을 셨어. 이게 덜덜거려가지고. 밑에 스피커가 좋아서 그런 줄 알았더니, 축에서 갔는데도 덜덜덜거리더라고요. 비틀틀. 시리얼로 이제 저녁 먹어야 돼. 작년에 아버지 어머니 각각 새 차를 선물해드린 거, <laughs> 어머니에게 카드를 지어준 거. 그러니까 어머니가 평생을 일하셨거든요. 근데 이제 좀 여유 있게 일하는 거. 그그 그 노래 있잖아요. 엄마 돈 벌지 마, 진짜, 엄마 돈 벌지 마 이랬는데 엄마가 이제 아, 그 엄마는 심심해서라도 나가는 게 좋다 그래가지고 그냥 시험 시험 나가고 계신데 그게 제일 뿌듯한 거 같아. 부모님한테 효도한 게 없는 거 같은데. 아휴 나중에 돈이나 잘 벌면 차라도 하나 바꿔드리고 싶네요. 카드도 이렇게 쓱 줘가지고 마음대로 써막 이렇게 하고 효도해본 게 없어요 아직. 올해 목표는 건강을 챙기면서 예전 몸무게로 돌아가기고 그리고 두 번째가 베셀러 작가되기. 그리고 세 번째가 새로운 도전을 한번 와 이것 됐다 약간 이렇게 자랑할 수 있을 는 만한 뭔가 도전해보고 싶어요. 작년부터 준비하고 있던 새 브랜드가 있거든요 서브 브랜드 잘 런칭해서 좋은 매출 내는 거 그게 목표죠. 그냥. 땡이 쳐라. <laughs> 아, 나 솔직히 눈물 날것 같아가지고 그때 제가 바닷가 가가지고 막 힘든 거 얘기하면서 지금 뭐가 제일 힘들어? 뭐 집에 갈까? 한국 돌아갈까? 너뭐할때 제일 행복하니? 이렇게 스스로에게 대 물어봤었거든요. 저한테 드로엔드라는 이름을 붙여주는 때가 그때였으니까. 5년 전에 제가 많이 의심하고 있을 거예요 잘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꼭 지금 하는 거 그대로만 가면 된다 그 이야기를 책의 프롤로그로 쓰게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그리고 일기 좀써 일기를 너무 안 썼어 <laughs> 너가 일기를 안 써가지고 내가 책 쓰는데 그, 그 기억 상기시키려면 얼마나 고생 많이 했는데 <laughs> 그래서 일기 쓰라고 꼭 해주고 싶어요 힘들 때 일기 써야 돼 진짜 뭐하고 있으려나? 미국에 있으려나? 용주권은 받았니? 대학교 때 사주를 본 적이 있는데, 저 서른 살부터 잘 풀린다 그랬는데, 잘 풀렸나 모르겠네. 잘 풀렸으면, 뭐, 뺑이 쳐라? <laughs> 뭐, 어떻게, 뺑이 쳐야지, 뭐. 그때쯤 한번, 그때쯤 한번 너가 내가 지금 고생하는 거를 좀, 좀 책으로 좀 써줬으면 좋겠네. <laughs> <laughs> 이름은 뭐, 럭키드로 뭐 이런 걸로 대충 하면 될것 같아.